본초원은 최신 바이오 기술을 활용해 증식 및 재배 기술을 개발하며 자원은행, DNA 바코딩, 성분 분석을 통한 엄격한 과학적 관리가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.
The Whoo botanist에 의해 정성껏 피워진 골든 가드니아는 8만여 시간 중 단 48시간, 순백의 가드니아가 황금빛으로 변하는 골든타임에 하나하나 hand picking합니다. 이후 전처리를 거친 생화를 72시간 동안 열을 가하지 않고 추출하는 방법을 통해 열에 약한 효능 성분을 극대화할 수 있었습니다.
LG생활건강의 20여 년의 식물본초 연구력으로 완성한 골든 가드니아는 UV, 미세먼지 등 외부 환경인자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지친 피부를 빠르게 회복시켜줍니다. 12가지 노화 징후 개선으로 더 강력해진 광채 안티에이징 더후 천기단.